추민수입니다.
네, 오늘은 어떠한 운동법을 확실하게 또 알려주실 건가요?
자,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이 됐어요. 그죠? 네, 휴가철에서 날씬하고 탄력 있는 몸매는 우리 모두의 로망이 되겠죠?
로망이죠.
<laughs> 네, 지금부터 제가 하는 그 추스팝 운동법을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틀림없이 몸짱이 되실 수 있어요.
네. 네. 자, 운동법 어디에 좋은 운동법인가요?
아, 제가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추스팝 운동은요, 신체 각 부위를 집중적으로 운동시켜주는 근력 운동이에요. 그래서 신체를 각 부위별로 입체적으로 날씬하게 만들어주는 운동법인데 여러분 한번 따라해보세요.
네.
네, 첫 번째 동작 따라해볼게요. 아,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기본 자세가 중요합니다. 코어 근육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가 항상 운동을 지도하면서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요. 자세 근육은 유지하고 동작 근육에 집중하라. 네, 원장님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네네. <laughs> 네네.
아는 것을로. 예. 예.
네, 아무튼 집중되는 그 동작 근육에 집중하시는 것과 그냥 하시는 거는요, 천지 차이로 다른 것이거든요. 네, 첫 번째 자세 근육 잡아보시죠. 코어 근육, 가슴 up, 어깨는 네 말랑말랑 유지하시고 팔 윗근육, 아랫근육 단단하게 해주세요. 네, 어깨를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SD1, 2 동작인데요. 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이 동작을 오래 하시다 보면 날씬한 목 라인과 네, 얼굴 라인을 유지하실 수가 있고 또 이제 컴퓨터 오래 하시는 분들 어깨 결림 있으시잖아요.
오. 네네.
네, 거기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앉아서도 하실 수 있어요. 1, 2, 3, 4. 근데 이걸로만은 땀이 나질 않습니다. 유산소 운동 필요하겠죠? 점프합니다. 코어 근육 잡아주시고요. 시작. 1, 2, 네, 여기서 복근에 힘을 주시고 힙 발차기. 1, 2, 3, 4. 그 다음 사이드. 1, 2, 3, 4. 네, 이 동작을 연결해서 실시하시는 거예요. 네, 연결해서 실시해 보시면 1, 2, 1, 2, 3, 4, 5, 6, 7, 8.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네, 이 동작 하실 때는 배 근육에 힘 빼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네, 두 번째 동작은 네, 가슴을 up 하시고 네, 코어 근육 잡아주시고요. 이 동작은 복근과 허리 라인을 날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쭉 힙에 힘 주시고요. 네, 트위스트. 네, 1, 2, 1, 2.
오.
네, 배에 힘 풀으시면 절대로 안 되세요. 이때 살짝 발을 벌려주시고 처음엔 천천히 연습하실 땐 천천히 하셨다가 익숙해지시면 빨리 해주세요. 1, 2, 3, 4, 5, 6, 7, 8. 연결해 볼게요. 네, 아까 했던 동작하고 연결해 보시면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이야, 아니, 이런 운동법은요, 집에서 TV 보시면서 편안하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것보다도요, 시간을 내셔서 본인이 좋아하시는 정말 재미있고 신나는 곡에 맞춰서 될 수 있는 한 많이 해주시면요, 굉장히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름도 임박했고 이제 뭐 바로 나가야 되는데 뭐 한국 가지고 되겠습니까? 제 생각에 저 기분 같아서는 한 1시간씩 돌리고 싶어요. 그것도 오전, 점심, 오후 뭐 이렇게 한 3번 정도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최무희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100%입니다. 여러분, 시간 나시는 대로 많이 할애해 주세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운동법을 배워봤으니까 여러분들 꼭 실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